그래도 먼 곳까지 찾아오셨는데 우리 시의원님하고 구의원님 두 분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용기입니다. 늘 항상 우리 대덕구의 노인분들을 위해서 항상 누군가를 위해서 고생하시는 여러분들, 오늘만큼은 여러분들을 위한 좋은 자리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덕구의원 양영자입니다. 우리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우리 생활지원사 선생님들. 그 노고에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후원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후원 좀 많이 해주시고요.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덕구 구의원 조대영입니다. 이렇게 항상 마이크를 잡을 기회가 별로 없긴 한데도 이렇게 또 봉사자분들 앞에 서면 참 부끄럽습니다. 특히 저희가 봉사를 또 하는 삶을 저희가 더 먼저 실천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구청에서 청장님과 함께 우리 봉사자분들 그리고 후원자분들 그리고 우리 직원분들 잘 모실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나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관람하시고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저기 회덕동 우리 동장님도 오셨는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이춘희 동장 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손종진 우리 운영인 어르신 오셨는데 잠깐만 일어서 주세요. 예, 우리 복지 운영위원이신데요. 예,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복지관에 알게 모르게 후원을 많이 해주세요. 요즘 이제 안내데스크 컴퓨터가 겨울 되니까 좀 이렇게 자꾸 다운이 됐는데 우리 어르신 100만 원 후원해 주셔갖고 이번에 새로 바꾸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2024년 1월 1일부터 저희 노인복지관을 운영하는 사회복지법인 신영복지재단 대표님 오셨는데 김우영 대표님 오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2024년 1월 1일부터 저희 복지관 운영하는 복지법인 이사장이십니다. 자, 영화 관람 시간이 다가와서 제 인사만 <laughs> 짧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1년 동안 여러분이 함께 계셔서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구정 구호를 보면은요, 내 일상이 행복한, 내 일상이 즐거운이잖아요. 보통 보면 거창한 구호들 많이 쓰는데 우리 최종기 청장님께서 우리 국민들 한 분 한 분들의 일상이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원하는 마음이 그 구정구호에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청장님도 올 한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 우리 청장 더 건강하시고 또 청장님 뜻하시는 잘 이루어가실 수 있도록 박수를 한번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올 한 해 동안 정말 감사했고요. 내년 2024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함께해 주시고 대덕구노인복지관이 어르신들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